여러분, <laughs> 저 난자냉동했어요. 진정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내 커리어와 결혼 적령기 사이의 고민에서도, 가임기라는 제약에서도 완벽한 프리덤! 예! 사람 심리가 되게 웃겨요. 막 주변에 차고 넘칠 때는 관심이 없다? 그러다 갑자기 리미티드, 한정 수량, 한정 판매, 한정 판매 이런 단어를 딱 들으면 고개가 딱 돌아간다? <laughs> 대표적인 게 코로나 백신.
나도 그런 사람이라. 그래서 <laughs> 한정 판매, 뭐 리미티드 에디션, 선착순 이런 거에 무너지는 여자랍니다. <laughs>
남자의 정자는 그러니까 언제든지 생산 가능한 생산 공장인데 여자의 난자는 완제품을 보관해 놓은 창고다. 수량이 한정돼 있다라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뭔가 불안해. 이 몇 개 안 남았다라고 하니까 약간 이제 초조하기 시작한 거야.
난 그게 필요가 없었는데 관심이 없었어. 근데 내 몸 안에 난자가 한정 수량이다
이게 곧 없어질 거다 라고 하니까 너 지금이나 이렇게 까불고 신나게 놀지 나중에 40, 50 넘어가지고 그때까지도 그렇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야, 그때는 가정을 이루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내가 갑자기 타격감을 느끼면 어떡하지? 진짜 엄마 말에 동조하면 어떡하지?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불안하고 싶지 않고 후회하고 싶지 않고 엄마 말에 타격을 느끼고 싶지 않았어. 난자냉동을 하려면 일단 생리가 시작이 돼야 돼요. 생리가 딱 시작이 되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병원에 가면 제일 좋은데 뭐 주말이 끼었다던가 내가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늦어도 생리가 시작되고 3일째까지는 병원을 꼭. 첫 번째 진료부터 총 10일, 컨디션 회복까지 포함하면 20일의 대장정이었습니다. 총 10번의 자가주사가 있었고 3번의 진료와 초음파 검사, 4번째 병원 방문 때 난자채취 하고 난 다음에 만족도가 너무 높으니까 이것도 자랑하고 싶더라고.
나 이런 거 했다. <laughs> 난 이제 뭐 미래가 든든하다 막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죠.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 막 아직 안 써먹어봐서 뭐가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심리적인 만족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저 이거 어깨뽕 아니고 제 어깨예요. 어깨가 이만해진다니까요. 더 이상 타격감을 느끼지 않아. 나중에 뭐 어떻게 할래, 뭐 10년, 20년 후의 모습을 걱정하는 주변 사람들 얘기에 진짜 1도 타격감이 없어. 괜찮아. 나 난자 냉동했어. <laughs> 괜찮아. 나는 50에도 애 가질 수 있다. 근데 굉장히 진짜 보험 같은 난자냉동.
그 되게 마케팅적인 문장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는 더 이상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보험 같아요, 정말. 이걸 사용할 수 있는
해동시켜서 사용할 날이 올까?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 엄청난 백이 있는 그 든든한 느낌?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나는 사용할 난자가 있다? <laughs> 행복해. 아, 매사에 자신감이 넘쳐. 진짜 어깨가 괜히 이렇게 막 세워진다니까요. 제가 진료받고 주사를 맞고 채취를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을 짤막하게 보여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뿅!
채취 날짜가 잡힐 거고요. 그저께 생리를 시작했을 때 난포 자란 속도에 따라서 달라서 있을 수 있고요.
네. 저녁 7시에 주사를 맞아야 돼.
뭔 기사?
냉동 난자 하려면 주사 맞아야 돼.
그래, 누가 기사 놓아라.
내가 직접 놔야 돼. 나 너무 무서워.
7시, 금방 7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앉아있잖아.
This is Sparta!
<laughs> 아직도 무서워. 잠깐만. 저 날마다 주사를 맞으면 뭐 특별하게 아프거나 이상한 느낌은 없는데 이 약이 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약간 약맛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내 몸에 약이 퍼지고 있다라는 약간의 가슴 갑갑함 이런 것도 느껴지는데 그런 미미한 정도의 증상은 있을 수 있대요. 그래서 다음 병원 방문 때 이런 증상들을 얘기하고 이 난포가 자란 것들을 초음파로 매번 검사를 하시거든요. 보면서 약의 용량을 뭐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고
그리고 주사를 맞는 한 7일째부터 아랫배가 당기는 증상이 조금씩 있었고요. 그리고 8일째쯤 되니까 우리 생리하기 좀 직전에 느껴지는 그런 증상?
아랫배가 빵빵하게 부풀고 뭐 가슴이 아프고 약간 생리 직전의 증상들이 조금씩 느껴집니다.
그리고 난자 채취하기 전날 새벽 1시에 주사를 총 3대를 맞거든요.
그때쯤 되면 주사의 달인이 돼가지고 사실 뭐 크게 힘들지는 않은데 <laughs> 세대를.
내가 놓고 있더라고요.
난자 채취 당일에는 수면 마취를 해서 기억은 전혀 없고요. 충분히 회복 시간을 갖고 한 1시간 반 후에 나오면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요. 큰 불편은 없었고 당일은 오히려 더 불편이 없었고요. 다음날 이온 음료를 하루에 1리터 이상씩 먹으라고 하거든요.
제가 음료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거의 평생 먹은 이온 음료보다 더 많은 양을 먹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 먹었습니다. 이온 음료 색깔별로 막 브랜드별로 바꿔가면서 먹었는데
아, 진짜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난자 채취를 하고 그 다음날부터 바로 복수가 차는 증상이 좀 나와요.
그 복수 차는 증상을 조금 잡아주는 그 링거를 맞춰주시기도 하셨고, 그러면서 혈액 속에 있는 수분도 얘네가 뽑아가기 때문에 탈수 현상이 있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이온 음료를 먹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근데 복수가 차는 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배도 막 나오는 게 육안으로도 보이고, 그리고 막 웃으면 배가 땡기고 아프고 <laughs> 그리고 몸 안에 뭔가가 차고 있다라는 느낌이 빡 들거든요. 식사량도 줄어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아, 이거 다이어트에 도움 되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았어.
복수가 차고 그리고 다리가 부어서 외형적으로
뚱뚱해집니다. <laughs> 많이 억울하지. 11일째 난자 채취를 하고 12일째부터 복수가 차기 시작하고요.
13, 14 점점 심해지다가 17일째쯤 피크를 찍고 다시 조금씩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20일쯤 지나니까 완전히 좀 편안해졌어요.
그러니까 난자 채취하고 한 9일 정도면 이게 피크를 찍고 내려와요. 9일에서 열흘 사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21일째 되는 날 생리를 시작했고, 생리를 시작해서 생리가 끝나고 나면 완벽하게 한 사이클이 돌았다, 몸이 예전의 컨디션으로 돌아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시작된 생리가 끝난 이후로 50일이 지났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생리 증상이 없어요.
난자 채취 이후에 간혹 무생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대요.
평상시에 생리 주기가 굉장히 정확했거든요. 35일에서 하루 이틀 차이였는데 갑자기 이런 증상이 생기니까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뭐 있을 수 있는 증상이라고 하니.
전 다음 달 생리 예정일까지 기다려보고 생리가 오지 않는다면 그때 병원을 방문해볼 예정입니다.
저 같은 비혼주의자분들한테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비혼주의를 꿈꾸고 계신 여러분들 얼른 가서 난자 냉동하고 오세요. 이거 필수입니다, 진짜.
난자냉동 안 한 싱글들하고는 안 놀 거야. <laughs>
최선의 대안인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그럼 가임력 체크업부터 받으세요. 내 난자의 상태부터 체크를 해보면 이 무조건 난자냉동 하게 된다. <laughs>
내 난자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다? 그럼 급하니까 빨리 냉동시키게 되고, 난자 상태가 좋잖아? 최상이니까 냉동시키게 된다?
한 번쯤 체크하는 건 진짜 필요하고요. 꼭 하시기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난자 냉동하고 오세요. 그 다음이 재테크야, 여러분.
다음엔 재테크 얘기를 좀 해볼까? <laughs>